아, 오늘은 부모님 송이산에 마지막으로 한번 송이가 있나 하고 한번 와봤습니다. 아, 벌써부터 힘드네.
아, 힘들어.
아, 이렇게 여기 이제 산에다가 이렇게 이제 띠를 둘러, 둘러 놓은 건, 어, 이게 주인이 있다는 표시예요. 이게 버섯철에는 이렇게 이제, 어, 송이가 나는 그런 주인이 있는 산은 이렇게 이제 띠를 둘러 놓습니다. 저 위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한번 송이가 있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봤대?
야, 여기 송이 한 꼭지가 올라오긴 했는데 요거 보세요, 요거
<gasps> 애기다, 애기.
너무 귀엽죠?
어.
어.
<clears throat>
야, 근데 이건 따, 이건 따기는 아까운데, 근데 뭐, 그지.
안 따면 썩겠잖아.
근데 뭐 다시 산에 올 일이 없으니 따가야지 뭐.
응.
이제 마지막 산행이라서 그냥 작더라도 그냥 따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봐.
꼬챙이로.
어.
아, 이건 원래 따면 안 되는데 너무 작아서. 뽑아봐. 아, <laughs> 너, 너무 귀엽다.
<laughs> 진짜 작다.
너무 귀여워요. 야.
<laughs>
<laughs> 이제 뭐 원래는 이 정도 크기는 원래 이 정도 크기는 안 따는데 지금 이제 뭐 마지막 산행이라서 뭐 산에 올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냥 땄습니다.
음, 향 맡아봐.
그래도 한 꼭지 득템했네요. <laughs> 야, 새끼손가락만 해요.
야, 이걸 어떻게 봤대?
야, 참. 한번 또 다른 곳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얘는
여기에서 지금 송이를 하나 또 발견했습니다. 한번 보세요. 어디 있을까요, 송이가?
진짜 나는 봐도 몰라.
<laughs>
어,
송이는 이제 해마다 그 나는 자리에서 나기 때문에 송이 나는 자리를 알면 좀 찾기가 쉽죠. 근데 이제 송이 색깔이 이런 이제 뭐 낙엽이랑 이런 색깔이랑 좀 비슷해서 보이는 사람 눈에만 보여요, 사실.
어, 나는 안 보여.
예. 자, 여기 있습니다.
어, 우와, 이거, 이거 좋다.
여기. 여기 이렇게 있어요.
잘, 잘해. 어, 예쁘다.
이렇게 올랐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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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예, 예쁘게 올라왔네요. 예.
진짜 예쁘다.
자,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 이게.
이게 잘, 에이, 좀 들어줄래?
응, 잠깐만.
이 꼬챙이, 꼬챙이를 잘못 찍으면 이게 송이를 잘못하면 망가뜨리기 때문에
응.
어, 크다.
아, 여보세요.
좋다.
이건 뭐 그렇다고 좋은 건 아닌데.
좋은 거 아니야?
<laughs>
너무 예쁜데?
근데 가시, 가시 퍼지진 않았어요.
어, 어. 어, 예쁘다.
이렇게 또 내년에 또 잘 나라고 이렇게 잘 덮어주고. 보세요.
와. 마지막, 마지막인데 그래도.
예. 아까 거는 너무 작았는데 그래도 지금 요거는 좀 쓸만하네요.
어, 어, 어.
음. 야, 이제 뭐 버섯철이 끝물이라서 그냥 뭐 한 꼭지나 한번 따라오자 그리고 왔더니 어, 이렇게 또 한 꼭지를 땄습니다. 어, 다른 곳을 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담고.
와.
아, 재밌어요.
음,
이 송이, 송이 따는 게 이 보물찾기 하는 느낌이라서 다른 곳을 한번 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어.
아, 그래도 또 여기 또 한 꼭지 또 올라와 주긴 했네요. 네, 이렇게 나 있습니다. 해마다 나는 자리인데, 해마다 나는 자리인데 올해는 좀 안 난다 했더니 이렇게 마지막에 또 올라와 줬어요. 그래도 이제 송이 이제 마지막 철인데 그래도 이렇게 마지막으로 올라줬네요. 아, 송이, 송이가 뭐 이쁜 모양은 아닌데, 예, 이쁘게 생긴 모양은 아니지만, 아, 반갑네요 진짜. 올해 너무 안 나서 그래도 해마다 나던 자리인데 이렇게 또 올라와 줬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한 군데만 좀 둘러보고 그리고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있는데 내가 밟았어.
어, 버섯이 이제 뭐 거의 끝물이라서 여기 이렇게 고무버섯, 먹버섯이죠, 먹버섯. 먹버섯이 여기가 다 땄던 자리인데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다시 또 올라왔어요. 여기도 있고. 이 먹버섯이 여기서는 이제 고무버섯이라고 하는데 식감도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제 뭐 산은 이제 이렇게 낙엽들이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뒤에, 뒤에 밟아.
이제 완전히 이제 버섯 이제 끝물이라서 저희도 그냥 혹시나 하고 그냥 한번 마지막으로 올라와 봤는데
이거 파볼까?
없다.
이건 그냥 따면 돼?
아, 여기서 땄던 자리인데 또 이렇게 올라왔네.
어. 아, 고, 우와, 고무에서 처음 따본다. <laughs>
땄다. 이거 근데 먹을 수는 있나?
먹을 수 있지?
그지? 여기 저, 이건 독버섯인가? 그지?
아, 걘 독버섯 같이 생겼다.
저런, 저런 버섯은 엄청 흔한데
응.
송이를 따야 돼.
송이야.
어, 여기 노루궁뎅이 버섯이 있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노루궁뎅이 버섯을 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우와, 예쁘다.
이거 보세요. 노루궁뎅이 버섯. 노루궁뎅이처럼 하얗다고 붙여진 이름인데, 따봐.
어. 어머, 진짜.
어, 이게 뭐 항암 효과도 좋고.
어, 싱싱해.
근데 지금 어, 물에 다 젖어가지고, 근데 뭐 봐봐.
어, 나, 아, 아, 아.
아우야.
근데 물에 젖었는데 괜찮아.
어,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제 물에 젖어가지고, 이게, 이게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어, 위에가 조금 녹았다. 어, 진짜 예쁘다.
이쁘게 생겼어요.
어. 저쪽 위에도 하나 있는데.
어.
저거 너무 높아서.
저, 저쪽 위에도 있긴 한데 너무 높아서 저건 따지 못하겠고, 이렇게 참나무에 다니다 보면 이렇게 참나무에 이렇게 노루궁뎅이 버섯이 달려 있습니다.
신기하다. 신기하다.
이제 산은 이제 거의 이제 뭐 완전히 늦가을 풍경이라서
음.
송이는 없고 다른 버섯만 그냥 다른 버섯만 따네. 마지막으로 저쪽 이제 한 군데만 좀 둘러보고 이제 마지막 산행을 마칠까 합니다.
아, 오늘 완전 떨어져.
<laughs> 이거?
어, 이거 송이 아니야? 이거 송이 같은데?
어, 그래, 따라.
어?
어, 많이, 어, 많이 따.
아니야? <laughs>
<laughs> 가지고, 가져가서 국, 가져가서 국 끓여 먹어라.
아니, 잠깐만. 이거 송이 같은데?
어, 그래.
아닌가?
가져가서, 가, 가져가서 국 끓여 먹어.
아, 냄새가 안 나. <laughs> 어, 이거 근데 이렇게 송이야.
이거, 이거 진짜 송이랑 비슷하죠?
어, 비슷하게 생겼다.
이거 그 과자 그, 그 초코송이.
초코송이 같다, 진짜.
초코송이랑 진짜 똑같이 생겼네.
어, 어, 예쁘다.
너무 이쁘게 생겼죠?
어. 근데, 음, 솔향이 안 난다.
어, 이, 이 머리만 보면 송이랑 비슷한데, 음,
어. 송이 같은데, 와, 씨, 깜빡 속았네. 아,
가져가서 드세요.
초코송이.
아, 송이가 눈에 보이질 않네요. 이제 뭐 끝물이, 끝물이기도 하고, 예, 올해는 진짜 여기서 버섯이, 버섯이 너무 안 났어요, 송이가. 다른 때 같으면 막 이런 자리에도 막 송이가 나고 막 그럴 텐데, 아, 올해는 저희 부모님 산이 송이 구경하기가 힘듭니다. 이거 뭐 이제 버섯철이 지나니까 이게 잡버섯들도 이제 이렇게 다 녹기 시작했어요. 와, 이거 버섯 되게 크네.
음.
이건 무슨 버섯인지 모르겠는데. 아, 이상한 잡버섯들이 많이 올랐었습니다.
네. 거기도 버섯이 있지. 뭐 이름도 모르는 버섯들이 엄청 많이 올랐었어요. 올해 뭐 다른 곳도, 다른 곳은 뭐 송이가 다들 잘났다고 하는데, 예년에 비해서 잘났다고 하는데, 저희 부모님 산은 어 지금까지, 지금까지 중에서 제일 최악 흉, 흉작이에요. 흉작. 여기는 이제 그 응달 쪽 능이가 나는 곳입니다. 참나무밭. 능이는 북향 음지 쪽 참나무밭에서 나기 때문에 이쪽에서 올해 능이를 좀 따긴 했는데 예년에 비해서 다른 때에 비해서 완전 흉작이었어요. 어우, 이 버섯은, 이 버섯은 색깔이 아주 그냥, 야, 노란색이 아주 이쁘네요. 어, 독버섯 같은데 이게 산에 올라오면 뭐 모르는 버섯이 엄청 많아요. 뭐 신기하게 생긴 버섯도 많고.
근데 그 영상 보면은 여기 산에서 본 버섯들 있잖아.
어,
다 먹는 거라고.
어, 괜히 산에서 그 이상한 버섯 잘못 먹으면 큰일 나. 봐요, 뭐 이상한 버섯이 엄청 많습니다. 어, 이런 버섯은 진짜 산에서 이렇게 잘 모르는 버섯 막 드시면 안 돼요. 이 독버섯이 워낙 많아가지고. 아니, 송이가 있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다른 잡버섯들만 많고. 오늘의 수확물입니다. 야, 이 송, 송이 얘는 너무 귀엽네요. 원래 요 정도는 따지 말아야 되는데 이제 마지막 산행이라서 또 올 일이 없어가지고 그냥 땄습니다. 얘가 이제 노루궁뎅이 버섯이고요. 얘가 이제 먹버섯, 뭐 곰버섯이라고 하기도 하고, 이쪽 동네에서는 이게 이제 뭐 검은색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고무버섯이라 그래요. 고무버섯. 전에 땄던 자리에 또 이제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또 올라왔더라고요. 식감이 굉장히 쫄깃쫄깃합니다. 생긴 모양만 보면은 무슨 뭐 자동차, 자동차, 자동, 자동차 타이어처럼 시커매서 좀 맛이 별로일 것 같은데 의외로 맛이, 맛있는 버섯이에요. 요렇게 송이버섯도 땄고요. 뭐 부모님 송이산에 올해는 뭐 이렇게 흉작이긴 한데 그래도 뭐 송이버섯을 사 먹지 않아도 될 정도로 나기 때문에 예, 오늘 이렇게 즐겁게 뭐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이만큼 버섯을 채취했습니다. 이제 또 이 송이버섯을 또 채취를 하려면 또 이제 일 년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또 내년에 또 와봐야죠. 오늘 이렇게 즐겁게 송이, 송이버섯과 또 나머지 버섯들 채취를 또 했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